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2023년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했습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며 1월 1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1월 1일 0시 송구영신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녹산교회 성도들은 한 해를 예배로 시작하기 위해 교회에 모였는데요. 2023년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 3서 1장 2절 우리 모두 행복하게라는 주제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예배에 나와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영적인 소망을 품고 축복 속에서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것을 우선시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녹산교회는 이웃사랑 선교회를 통해 필리핀 교회에 후원 물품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저스 기브 라이프 교회에서 새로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장하영 기자가 전합니다.
필리핀 지저스 라이프 교회에서 보내온 영상입니다. 녹산교회에서 전달받은 후원 물품을 교회에 모여 나누고 있습니다. 감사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 지저스 라이프 교회는 녹산교회에서 전달받은 후원 물품을 교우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 나눠주며 전도 활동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에는 녹산교회 후원 물품을 민도르 지역에 있는 학교에 전달했다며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녹산교회의 이웃사랑이 필리핀 교회의 이웃사랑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필리핀 교회에 후원 물품을 보내는 활동은 2018년 3월부터 시작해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녹산교회 구제활동입니다. 생활필수품, 의류, 학용품 등 후원 물품을 기증하고자 하는 성도들은 녹산교회 지하 1층 이웃사랑 선교회 사무실 앞에 놓아두거나 1층 사무실을 통해 전달하면 됩니다. 녹산 뉴스 장하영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한 해를 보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